비트코인의 오르는 시점과 내려가는 시점이 있는데 이 에이엠디도 보시게 되면 그 올라가는 시점과 내려가는 시점에서 뭔가 의미 있는 비슷한 흐름 추세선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어느 정도 갭을 두고 에이엠디가 후행해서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는 시점에서 에이엠디 주가도 빠지는 모습, 그리고 다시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그리고 에이엠디가 후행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즉 정리를 하면 비트코인이 선행해서 움직이고 에이엠디는 후행해서 뒤따라 움직인다라는 부분이고, 거기에서 과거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그 특정 구간에 그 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갭을 잘 보시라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를 나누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투자를 위해서 꼭 아셔야 되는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을 요약을 해서 핵심적인 정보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 분석 전문가의 디비 공개 제일 탄 영상이고요. 그 분석 내용이 어떠한 것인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정리를 해서 핵심적인 내용만 꼭꼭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저는 경영 컨설턴트로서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등 관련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영상을 공유를 하도록 하겠고요. 먼저 국내 블록체인 시장 규모 전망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최근 오 개년의 비트코인 시세, 그리고 이 부분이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비트코인과의 다양한 연결고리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인 정보를 전하고자 합니다. 이 부분은 투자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시사점에 대해서 이러한 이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정보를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 블록체인 시장 규모 및 전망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규모를 한번 살펴보시죠. 단위는 억 원인데 지금 현재 이 자료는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이천십팔 년 유월 자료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천십구 년도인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 이천억 원 정도 시장 규모를 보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경에는 한 일조 원 정도의 시장으로 시장을 보고 있다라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자료에 따르면 규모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암호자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암호자산, 즉 가상화폐에는 아주 다양한 종류의 그러한 이제 화폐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자료는 어, 단위는 억 달러이고 출처는 한국은행, 한국은행에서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기준 전세계 암호화폐 시가총액에 대한 자료를 나타낸 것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암호화폐가 있는데 그 중에 상위 한 열 가지만 본다라고 하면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리플부터 해서 트론까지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즉 암호자산의 하나의 대명사 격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더리움과 리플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등 아주 다양한 종류의 암호자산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오 개년간 비트코인 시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은 가상화폐, 암호화폐 중에 대표 선수격이죠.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등 다양한 가상화폐의 종류가 있는데 비트코인의 규모가 제일 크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하나의 가상화폐의 대표 선수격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팔, 구월을 최근 데이터로 해서 최근 오 개년간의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고점과 저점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시점, 이렇게 다양한 변곡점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지점을 우리가 한번 본다라고 하면 이천십칠 년 말에는 한 만 사천 유에스 달러, 그리고 이천십팔 년 말에는 어, 사천 유에스 달러가 채 안 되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최근에는 한 만 불 정도의 그런 이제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십구 년 구월 기준 만 불이기 때문에 거의 한 원화로 따지면 한 천이백만 원 정도 육박하는 그러한 코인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비트코인과의 연결고리인데, 이 내용은 핵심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 관점에서 비트코인, 즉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관심을 가지신다라고 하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비트코인과의 연결고리에 대해서 아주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일단 관련 내용은 분석을 했기 때문에 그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지포스라는 이 아이템 자체가 그래픽카드의 대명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연결고리를 제가 분석을 했는데 그 연결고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은 비트코인이고 붉은색은 엔비디아입니다. 이 그래프 추이를 잘 보시게 되면 뭔가 의미 있는 시사점을 뽑아낼 수가 있는데 뭐 어떤 시사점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세 가지 간극이 발생이 됩니다. 지금 고점과 저점 다시 올라가는 시점인데 이 세 가지 포인트로 놓고 보게 되면 어, 비트코인, 즉 파란색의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을 하게 되면 그 상승 시점으로부터 특정한 갭을 두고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렇게 후행 곡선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고, 그 선행과 후행 지표 사이에는 그 간극, 즉 갭이 발생이 된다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시점, 그리고 두 번째 시점, 세 번째 시점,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이 오르고 특정 간극, 즉 갭이 발생된 시점에서 엔비디아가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시점에서, 급락하는 시점에서 어느 정도 그 갭을 가지고 엔비디아가 후행하여 하락을 하는 모습, 그리고 오를 때도 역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엔비디아가 비슷하게 올라가면서 약간 후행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라는 부분은 아무래도 그 코인 채굴과 관련해서 이런 그래픽카드라든지 씨피유와 같은 그런 이제 산업재의 주가 역시 같이 올라가거나 또는 내려가거나 특정 시점에 그 갭, 그 간극을 두고 이렇게 같이 그룹핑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러한 갭, 그러한 그래프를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은 데이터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연결고리에서 더욱더 중요한 부분은 에이엠디에서 역시 씨피유라든지 또 역시 그래픽카드도 만들고 있는데, 에이엠디의 대표 제품은 이 씨피유지 않습니까? 그리고 비트코인과 에이엠디와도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 연결고리를 제가 한번 살펴보면 보시는 이제 이 연결고리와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의 오르는 시점과 내려가는 시점이 있는데, 이 에이엠디도 보시게 되면 그 올라가는 시점과 내려가는 시점에서 뭔가 의미 있는 비슷한 흐름 추세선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어느 정도 갭을 두고 에이엠디가 후행해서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는 시점에서 에이엠디 주가도 빠지는 모습, 그리고 다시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그리고 에이엠디가 후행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즉 정리하면 비트코인이 선행해서 움직이고 에이엠디는 후행해서 뒤따라 움직인다라는 부분이고, 거기에서 과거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그 특정 구간에 그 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갭을 잘 보시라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만 단순하게 볼 것이 아니라 이러한 비트코인과 연관되는 그래픽카드 또는 씨피유와 같은 이러한 산업재의 아이템을 취급하고 있는 제조사의 주가도 이렇게 의미가 있는 흐름으로 같이 그룹핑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제가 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으로 이렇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과 연결고리는 상당히 많습니다. 또 무엇이 있냐라고 하면 푸른색은 비트코인, 붉은색은 이제 나스닥 지수인데, 역시 의미 있게 그러나 이제 데이터의 흐름 자체가 의미 있는 변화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후행해서 나스닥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급락하는 시점에서 후행해서 나스닥 역시 하락하는 시점, 그리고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나스닥 지수도 올라가는 이러한 이제 선행과 후행의 이러한 이제 흐름이 의미 있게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비트코인의 흐름이 선행을 하고 나스닥의 지수가 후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 갭과 그 간극이 존재하는데 그 간극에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유출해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조금 더 올바른 판단과 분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계속해서 비트코인과 연결고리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암호화폐, 즉 가상화폐에는 아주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 중에 비트코인은 가상화폐, 즉 암호자산의 대표 선수격이기 때문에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비트코인 외에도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등 아주 다양한 종류의 가상화폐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일 가상화폐 중에 랭킹 일, 랭킹 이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본다라고 하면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이 오르는 시점에서 후행해서 이더리움이 따라오르고, 비트코인이 빠지는 시점에서 이더리움은 후행해서 하락하고, 올라가는 시점 역시 뭔가 의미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선행은 비트코인이 선행을 해서 후행은 이더리움이 후행을 한다라는 것이고, 그 갭, 그 간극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투자를 함에 있어서 그 갭과 간극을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과거의 데이터가 의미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과거의 데이터는 앞으로의 그 흐름에도 충분히 그러한 의미 있는 추정을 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사점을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즉 암호자산을 투자를 함에 있어서 비트코인만 단독으로 생각하시지 말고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바와 같이 각 투자 시점의 시차와 갭, 간극이 존재한다라고 강조를 하고 싶고요. 그 갭에 대한 부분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과 그래픽카드, 씨피유 제조사 간의 의미 있는 흐름을 우리가 살펴보았고, 그리고 비트코인과 나스닥 지표 또는 이더리움과 같은 기타 암호자산의 그 흐름에도 우리는 의미 있는 데이터를 보았고, 제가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돈 버는 정보를 꾸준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록체인과 암호자산 그 일 편 영상이고요. 이 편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을 담아서 영상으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창업, 비즈니스, 그리고 투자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꾸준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